오늘은 2025년 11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1장 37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누구의 꿈인가? 2002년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4강에 올랐을 때 꿈은 이루어진다 라는 슬로건이 등장하여 한동안 한국 사회를 휩쓸었습니다. 월드컵 열기도 대단했지만 꿈이라는 단어가 주는 매력도 그에 못지않았습니다. 꿈은 교회 강단에서도 자주 선포되는 메시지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요셉의 꿈 이야기입니다. 형들의 계략으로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와 노예와 죄수가 되어 억울한 젊은 날을 보내다가 일약 최강 제국 이집트의 총리가 되는 요셉의 인생은 그야말로 극적인 반전의 연속입니다. 요셉의 인생사는 그가 꾸거나 해몽했다는 꿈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 요셉은 꿈을 꾸고 마침내 이룬 꿈쟁이의 대명사로 추앙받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꿈 서사에 대한 근본적 오해가 있습니다. 요셉이 꾼 꿈이 요셉의 꿈이라는 오해입니다. 요셉은 그러한 꿈을 꾸기를 원한 적도 없고 꿈을 이루고자 노력한 일도 없습니다. 요셉이 꾼 꿈은 요셉의 의도와는 무관했고 주변 사람들의 기대와도 동떨어진 얼토당토 않는 것이었습니다. 할 수 있다면 요셉 자신도 거부했을 그런 꿈이었습니다. 비록 꿈일지언정 하늘의 해와 달과 11별이 요셉에게 절한다는 가정은 용납될 수 없기에 아버지 야곱은 요셉을 꾸짖었습니다. 창세기 37장 9절에서 10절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리고 형들은 죽음에 상응하는 벌을 요셉에게 가함으로써 부친과 가족의 실추된 권위를 회복하려 합니다. 이것 또한 창세기 37장 18절에서 28절의 내용입니다.
무도한 언행으로 가문을 욕보인 가족 구성원을 처벌하는 명예살인 관습은 고대 세계에서 널리 허용되었습니다. 꿈으로 인해 요셉이 겪은 고초가 가혹하긴 해도 그것이 요셉의 꿈이요 소원이었다면 억울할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꿈은 요셉이 선택하고 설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자기 것도 아닌 꿈 때문에 요셉은 혹독한 대가를 치릅니다. 그러고 보면 요셉이 대국의 총리 자리에 오르는 성공도 요셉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 꿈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요셉을 축복함이 아니라 모든 생명을 구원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와 같은 꿈을 꾸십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삶을 통해서 그 꿈들은 실현됩니다. 나의 꿈은 무엇입니까? 그 꿈은 누구의 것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욕망이 빚어낸 꿈들이 성행하고 자신의 꿈을 설계하고 실현하라고 부추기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대에 생명을 세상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꿈이 있음을 생각합니다. 보내신 분의 꿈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